신명언. 삶의 고통을 바라보는 부처님의 가르침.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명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삶의 고통을 바라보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고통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그 고통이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져 방향을 잃을 때도 있죠. 부처님은 이러한 삶의 고통에 대해 어떤 지혜를 전해주셨을까요? 오늘은 그 가르침을 통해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처님은 고통이 삶의 일부임을 인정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삶에서 고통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부처님은 삶은 고다라는 가르침을 통해 고통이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부분임을 설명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고통을 이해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고통을 부정하거나 피하려고만 하는 대신 이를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수용이야말로 고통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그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로 부처님은 고통의 원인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의 근본적인 원인은 집착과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얻고 싶어 하거나 특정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애쓰며 그 과정에서 고통을 겪게 됩니다. 부처님은 집착과 욕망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해탈에 이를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고통의 원인을 인식하고 그것을 내려놓는 연습이 삶의 고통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처님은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바른 길을 따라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바로 팔정도로 바른 이해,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마음 챙김, 그리고 바른 집중을 포함합니다. 이 8가지 길은 우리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고통은 어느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면서 서서히 그 영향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부처님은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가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다른 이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그들을 도우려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스스로의 고통도 줄일 수 있습니다.
자비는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고 고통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줍니다. 삶의 고통은 혼자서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극복해 나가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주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고통을 더욱 의미 있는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부처님은 모든 것이 무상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고통조차도 영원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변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고통에 집착하지 말고 그것이 지나가도록 내버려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며 고통 또한 그러합니다. 이 무상함을 이해하는 것이 고통을 견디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고통을 단순히 피하거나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는 길을 제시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가르침을 통해 삶의 고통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내용을 준비했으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